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너무 괴로운 관계가 있으신가요? 싫은 사람은 이상하게도 더 자주 마주치는 것만 같습니다. 그럴 땐 문득 이런 생각도 들죠. 혹시 전생에 무슨 인연이 있었던 걸까? 부처님께도 그런 인연이 있었습니다. 전생에 부처님은 모든 동물들을 도우며 살던 지혜롭고 자비로운 황금빛 사슴이었습니다. 그 곁엔 늘 질투심 많은 사슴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덫에 걸린 어린 사슴을 구하기 위해 황금빛 사슴은 사냥꾼에게 말했습니다. 이 어린 사슴을 풀어주십시오. 대신 제 목숨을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감동한 사냥꾼은 덫을 풀어주었고 그 모습을 지켜본 질투 많은 사슴은 오히려 더 깊은 미움을 품고 황금빛 사슴을 모함했습니다. 그 인연은 수천 겁을 지나도 이어졌습니다. 황금빛 사슴은 깨달음을 얻어 부처님으로 태어났습니다. 시기 많던 사슴은 데바다타라는 사내로 태어났고 이번엔 부처님을 해치려 코끼리를 풀고 바위를 굴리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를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나를 해쳐도 나는 그를 해치지 않겠다. 미움을 미움으로 갚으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사랑으로서만 그 고리가 멈추느니라. 부처님은 마지막까지 말하였습니다. 그가 다시 태어날 때 나는 또 그를 맞이하겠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괴로운 인연도 어쩌면 아주 먼 전생부터 얽힌 인연일지 모릅니다. 이야기는 말해줍니다. 악연조차도 깊은 인연일 수 있으며 그 인연을 어떻게 마무리할지는 바로 우리의 선택이라는 것을요.